자, 이번에는 square knot에 이어서 surgeon's knot입니다. 어, square knot과 별로 다를 게 없고 첫 번 throw에서 두 바퀴 회전한다는 차이가 있죠. 자, 역시 오른손에 needle holder, 왼손에 tissue plier가 가고요. 협측에서 한 바퀴 돌아서 설측으로 나옵니다. Needle은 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로테이션을 하면서 자입을 시켜야 어, 연조직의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아주 예쁘게 나올 수 있고요. 요 당기는 상태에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남도록 쭉 당겨줍니다. 그리고 needle을 다시 거꾸로 잡으시고요. 저희가 원하는 방향으로 설측에서 협측으로 다시 조심스럽게 나오게 됩니다. 어, 이 시점에서 이제 협측과 설측의 판막이 모두 engage가 끝났죠. 그러면 needle holder는 어, 시, 뭐죠? Tissue plier는 더 이상 필요하지가 않습니다. 자, 왼손 손바닥을 펴시고 실크를 떨어뜨립니다. 그리고 rule number one, needle holder가 incision line 위에 올라가고요. Needle holder를 안에다가 두고, 루프의 안에다가 두고 실크를 한 바퀴, 두 바퀴를 감습니다. Surgeon's knot이니까요. Rule number three는 short end의 끝을 잡고 short end가 강을 건너가는 저쪽 방향으로 가고요. 왼손은 반대 방향으로 옵니다. 이때에 쭉 당기면은 입술이 아프니까 왼손에 새끼손가락이 가까이 가서 쭉 당겨주시면은 아주 효율적으로 그리고 아프지 않게 당길 수가 있죠. 자, 그 상태에서 가만히 두시면은 잘 안 풀립니다. 요게 바로 surgeon's knot의 장점이죠. 자, rule number one, needle holder가 위로 올라가고요. Short end를 만나러 한 바퀴 감는데 needle holder를 안에다가 넣고 감습니다. Inside. 그 다음에 short end의 끝을 잡고 short end가 다시 강을 건너와야 되죠. 그러니까 제 쪽으로 옵니다. 그리고 왼손은 반대가 되겠죠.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surgeon's knot의 완성입니다. 어, 부가적으로 풀리지 않도록 한 번 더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방향은 상관없이 extra knot이 한 번 더 들어가시면 되겠어요. 어, 요게 이제 기본적인 square knot, surgeon's knot이고요. 제 움직임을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엄지를 당기고 당겨서 잡고 왼손으로 당기고, 요게 아주 물 흐르듯이 아주 부드럽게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suture가 능숙하다는 뜻입니다. 요 속도가 좀 빨라지실 수 있도록 처음에는 조금 많은 연습이 좀 필요하시겠지만 요것만 잘 되시면은 어떤 수술이든지 간에 좋은 결과.